안녕하세요. 행복한 세상의 나영이 행세나 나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귀리우유 만들기 영상인데요. 귀리우유, 어? 귀리 우유를 타먹는 건가? 아, 맞아요. 귀리 볶은 귀리에다 우유를 타먹는 거예요. 그래서 귀리 볶는 방법과 이제 귀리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성분이 좋고 왜 좋은지 또 말씀드릴게요. 아, 여러분, 그리고 원래는 제가 생귀리를 샀어야 됐는데 이마트에 갔는데 생귀리가 없고 귀리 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귀리 쌀밖에 못 샀어요. 네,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귀리 사러 왔는데 이마트에는 그냥 귀리는 없고 귀리 쌀이 있대요. 보면은 가격은 이렇게 돼요. 귀리 쌀은 한번 벗겨낸 거라 조금 그럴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없는 관계로 귀리쌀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마트에 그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꼭 생귀리를 사시길 바랄게요. 왜냐면은 이제 귀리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껍질을 벗겨낸 거기 때문에 이런 영양소가 아무래도 껍질이 있는 게 훨씬 좋겠죠? 하지만 만약에 그 귀리를 오랜 시간 불렸는데도 아, 나는 조금 껍질 때문에 꺼슬꺼슬하고 아, 뭔가 탑탑하고 그러시다 하시면은 이제 귀리쌀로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이제부터 귀리 볶음 만드는 법을 알아보러 갈까요? 뿅! 귀리를 볶을 때 이게 한 번에 많이 볶아놓으면 안 좋다 그래요. 그래서 한 이틀에서 3일께 제일 좋고, 아, 그게 너무 번거롭다 하시면 이제 일주일분까지는 만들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물에 한번 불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불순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번 씻어줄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번 놔두겠습니다. 타이머 1시간. 1시간 뒤에 봐요. 지금 1분 남았어요. 그럼 이제 준비해볼까요? 불렸더니 이렇게 하얗게 조금씩 벗겨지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물기 좀 털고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다 체에 받쳐왔어요. 그래서 물기를 다 뺐고 이제 한번 불을 켜볼게요.
이렇게 볶아줍니다. 타지 않게 고루고루 잘 볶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다 볶았어요. 엄청 찰랑찰랑거리거든요. 향도 되게 고소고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고소하고 덜 단 조리퐁 맛? 맛있어요. 여러분, 귀리가 얼마나 좋은 성분이냐면요. 일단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 있는 지방을 배출시켜준다 그래요. 두 번째는 철분이랑 칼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빈혈이나 골다공증 예방에 굉장히 효과적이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이제 성장기 어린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의 해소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많이 먹는 거는 좋지 않겠죠. 예를 들어서 이 귀리 같은 경우에는 임신한 여성분들이 먹게 되면은 이제 조금 좋지 않다고 해요. 그리고 장이 민감하시거나 예민하신 분들도 많이 먹으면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퓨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그 성분은 신장 결석을 조금 유도할 수 있는 성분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조금 알고 과하게 섭취하지 않고 적당량만 섭취해서 우리 건강을 같이 지켰으면 합니다. 귀리를 단독으로 먹어도 좋지만 우유랑 귀리랑 함께 먹는다면 이게 약 25배 정도가 부풀어서 굉장한 포만감을 유지시켜준다고 하네요. 여러분, 그리고 꿀팁이 있다면 이렇게 다이소에서 60매에 1,000원 정도 하는 비닐팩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소분해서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귀리 같은 경우에는 볶아놓으면은 오랫동안 먹는 걸 추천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약간씩 소분해서 이렇게 귀찮더라도 자주자주 볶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꿀팁 두 번째는 볶은 귀리는 10g당 32칼로리밖에 안 돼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다는 거 하나랑요. 또 이게 씹어먹는 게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아우, 난 턱이 너무 아파서 씹어먹는 게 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볶은 귀리를 조금 갈아가지고 우유에 섞어 드셔도 효과는 같이 나타난다니까 그렇게 참고하세요. 그러니 우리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꼭 귀리로 다이어트 성공해 봅시다.
아주 잘했어요.